안녕하세요. 오늘 개봉할 것은 데이메이 다빈치 로로마 클래식 6 아젠트인데요. 휴대용은 아니고 집에서 쓰려고요. 참고로 구매처는 짝소리입니다. 사진에서 디자인 색상 보고 반했는데 실물은 어떨지 가죽의 질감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심장이 콩닥콩닥 두근두근해요. 우와, 광대가 안 내려와요. 로로마 다이어리 처음 사봤어요. 이 다이어리 커버는 가죽 에이징 되는 게 멋있더라고요. 어? 안 꺼내지네요. 꺼내기 성공했어요. 이제 리본을 풀어줄게요. 여기부터는 배속 좀 쓸게요. 여러분은 다이어리 커버 좋아하는 사이즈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요즘 A6, A8에 빠져 있어요. 근데 A9 사이즈인 30 다이어리는 안 써봐서 좀 궁금해요. 비교하신 분들 영상 보니까 A8보다 더 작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 리본이 은근 풀기가 어렵네요. 커터칼로 자를까 잠시 고민하다가 오기가 생겨서 손으로 풀기로 했어요. 하야. 오, 드디어 풀었어요. 바스락 바스락 포장지 소리가 좋네요. 오인 저 하얀 거 뭐죠? 혹시 속지인 걸까요? 이제 겉에 얇은 하얀 포장지를 뜯어볼게요. 이어중에 마스킹 테이프 너무 귀엽네요. 마스킹 테이프 버리기 아깝네요. 오, 생각보다 이 마스킹 테이프 접착력이 좋네요. 근데 다이어리 커버를 사면 상자가 있잖아요. 보통 버리시나요? 아니면 그냥 집에 두시나요? 저는 일단 집에 두는 편이에요. 나중에 판매할 가능성 때문에 만약을 대비해서 보관해요. 물건을 버리기보다는 필요한 분께 판매하는 게 일석이조더라고요. 은근 쏠쏠해요. 하하.
커버 사면 A6 사이즈 속지 따로 없는 줄 알았는데 들어있었네요. 무슨 속지가 들어있을까요? 궁금하네요. 근데 속지가 이클리네요. 이 속지는 토모에리버 종이더라고요. 근데 따로 쓸 일이 없을 듯해요. 오, 예쁘네요. 카메라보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예이징된 자국이 있네요. 예고 표지가 약간 말려있네요. 근데 따로 빼고 쓸 거라서 상관없어요. 잉의 기스나 벌어짐이 심한지 꼼꼼히 확인해 볼게요. 오, 하자가 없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요리조리 둘러볼게요. 이어중에 자꾸 안경이 내려와요. 얼굴보다 좀 크네요. 바꿔야 할까요? 고개 숙이니까 주르륵 내려와서 계속 올려줘야 돼요. 생각보다 뻑뻑하네요. 안 들어가요. 몰랐는데 약간 가죽 눌림이 있네요. 크게 거슬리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이제 이클리 속지를 넣어볼게요. 일단 임시로 넣는 거라 나중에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A6 속지 넣어서 다이어리 소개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임시로 속지까지 넣어주었어요. 로로마 다이어리 대만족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제발요.